우린 가끔 너무 가까이 있어서 소중한 줄 모르는 존재를 잊곤 합니다. 오늘은 어느 평범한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한 번쯤 놓쳤던 사랑의 순간을 다시 돌아보려 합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운동회 날이었다. 아침부터 친구들은 하나같이 들떠 있었다. 우리 아빠랑 줄다리기 해. 우리 아빠는 달리기 선수였어. 나는 말없이 도시락을 껴안고 앉아 있었다. 응, 아버지는 오지 않으셨다. 운동장 끝에서 아빠들을 바라보다 나도 모르게 입술을 깨물었다. 돌아오는 길 엄마가 대신 말해줬다. 아빠가 오늘 공장에서 야간까지 일해야 한대. 미안하다. 그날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구석이 찢어진 것처럼 아팠다. 시간이 지나 어른이 되고 나서야 알게 되었다. 아버지는 그날 도시락 가방에 내 운동회 리본을 살짝 숨겨두셨단 걸. 밤새 야근을 마치고 공장 문 앞에서 도시락을 꺼내 먹으며 흐뭇하게 웃고 계셨다는 걸. 우리 아들 일 등 했겠지? 회사 선배가 그렇게 물었을 때 아버지는 말없이 웃으셨단다. 그 웃음에 담긴 사랑이 이젠 너무도 또렷하게 느껴진다. 졸업식이 끝나고 친구들은 아버지 품에 안기고 사진을 찍었다. 사랑해 아빠. 익숙하지 않은 그 말들이 운동장 여기저기에서 들렸다. 나는 아버지와 사진 한 장 찍지 않았다. 무뚝뚝하던 아버지는 그냥 말없이 서 계셨고 나도 그 어색함을 참지 못하고 친구들과 어울려 집으로 향했다. 그날 밤 내 책상 서랍에 편지 하나가 있었다. 졸업 축하한다. 아빠는 네가 참 자랑스럽다. 아빠는 많이 부족해서 제대로 웃는 법도 감정을 표현하는 법도 몰랐다. 대신 매달 너 통장에 들어가는 돈으로 내 마음을 표현했다. 언젠가 네가 내 마음을 이해해주면 좋겠다. 손글씨로 쓰인 편지. 단 한 줄의 감정 없는 말투였지만 그 안에 내가 십팔 년 동안 몰랐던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어느 날 전화가 왔다. 아버지가 넘어지셨어. 혼자 못 일어나셨어. 퇴근 후 병원으로 달려갔다. 침대에 누운 아버지는 손에 멍이 가득했다. 작고 약해 보였다. 나를 보자 아버지가 입을 열었다. 미안하다 아들아. 이제 아빠가 너한테 짐이 되나 봐. 그 말에 나는 참았던 눈물을 흘리고 말았다. 아버지, 이제 제가 아버지 지켜드릴게요. 그렇게 말하자 그 무뚝뚝하고 단단하던 아버지가 내 품에서 소리 없이 울었다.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울음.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평생을 버텨왔던 사람이 처음으로 아이처럼 울던 날. 그날 나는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사랑했고 그 사랑이 얼마나 무겁고 뜨거운 것이었는지 비로소 깨달았다. 우리는 자주 후회합니다. 너무 늦게 사랑을 깨닫고 너무 늦게 고마움을 전하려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본 당신이 아버지께 한마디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기를 바랍니다.